오빠 나 바뀐 거 없어? 어? 오빠 나 바뀐 거 없어? 오빠 나 바뀐 거 없냐고. 어? 없어? 진짜? 더 못생겨졌어? 그거 말고. 바뀐 거 없어? 진짜? 자, 이게 무엇이냐? 에이픽스. 자, 에이픽스에서 게이밍 의자 협찬을 주셨어요. 이게 무엇이냐? 자, 의자가 바뀌었어, 여러분. 이렇게 주셨어. 아니, 원래 이거 달려 있잖아요. 원래 이거 달려 있는데, 아니, 원래 이게 달려 있거든요. 근데 <laughs> 갑자기 다 설치하고 보니까 이게 있는 거야. 뭐지 이게? 나는 처음에 그 치질 의자인 줄 알았어요. 이거 뭐지? 하고 보니까 아, 내가 그 써져 있는 거 안 봤더라고. 에이픽스 GC001 울프 게이밍 의자를 사면은 프리미엄 헤드 쿠션이라고 또 따로 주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. 딱딱해 보여. 아, 근데 이게 그거 같아요. 자동차 시트 같아. 아니, 자동차 시트 같아서 딱딱한 건 있어. 근데 자동차 시트가 장거리 여행하려면 편해야 되잖아요. 딱딱한데 편해. 딱딱한데 편해요. 진짜 자동차 시트 느낌이라고 생각하면 돼요. 딱. 안녕. 안녕. 자, 아니 이게 의자가 180도가 접히는 건데요. 더 접히는데? 200도 접히는 것 같은데? <laughs> 의자 결합을 잘못했나 보다. 뒤로 쭉 가네. 나 머리에 피 쏠려가지고 일어날게요. 잠깐만. 결합 잘하세요, 여러분은. 어제 의자를 잘 살펴본 결과 여러 기능이 있다는 걸 알았어요. 보이나? 카메라? 이 개멋있는데. 일로 와봐. 여기 봐봐. 윙 추크 윙 추크 윙 추크. 이거 심심할 때 샷건 놀이 할 수 있어. 갑자기 아 빡친다 하면 피파에서 빡치잖아. 그러면 추크 하고 막 축축축축 해갖고 뭐 쓰냐고? 이거 딱 손 바지. 여기에 필요하면 여기다 하고, 여기다 필요하면 여기다 하고, 또 각도가 좀 이렇게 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딱 기댈 수 있고, 이렇게 해갖고. 자, 또 궁금한 거 있습니까, 의자에? 얼마냐고요? 15만 9천 원이네요. 나는 이거를 준다 하셔가지고 이걸 봤는데 다른 게 엄청 이쁜 게 많더라고요. 나는 이거 드릴게요 하고 해갖고 이거 주고 이거 드렸지. 그래서 울프의 장점은 이거 주고, 그래갖고 아까 제가 말한 거. 아, 이게 몸무게가 버티냐고? 이게 150kg까지 버티더라고요. 저 두 명은 못 있어. 아니, 색깔 이쁜 거 존나 많어. 아르헨티나 이런 것도 있고. 이거 그거 아니야? 막 그, 오, 이쁜데? 이거 그 누구지? 아, 펑티모 누나가 이거 끼는 거 아니에요? 옛날에 막 그 고양이송? 이런 거 앉았던 것 같은데.
아니네. 그냥 사람이 분홍색인 거였네요, 이거는. 엄청 평범한 의자 낀 거였는데 에이픽스 의자로 착각했을 정도면 에이픽스 의자가 그만큼 좋다. 사람이 분홍색이었네. 야, 근데 펑티모 누나 맞냐? 91년생? 누나다. 다행이다. 나도 누나라 부를 수 있는 사람이 몇 없는데.
I wanna be happy, happy, happy. Day and night, wanna be alright, happy.